28일 뉴스 간단하게 비평해 보겠습니다. TBS 교통방송 문제, 이건 자주 계속 지금 세간의 비평을 받고 있죠. 국회에서도 계속 지금 이 야당 의원들이 비판하고 있는데 왜 이게 교정이 안 되나 몰라. 이 교통방송이 이제 국민 세금으로 만든 거 아니에요? 서울시 박원순이 이 편파방송 이거 좌파들의 지금 완전 아지트가 돼버렸는데, 이 저 좌편향 여기 인사들 저 <clears throat> 누구야, 주진우도 들어갔다고 하던가, 김어준이 이거 뉴스공장 지금 여러 번 지금 법정 제재를 받았는데 이번에 이거 폐지하세요. 폐지하고 이거 뉴스공장이 아니라 가짜 뉴스공장이야. 이 말도 안 되는 친녀 똘마니들 모아다 놓고 그 모아다 놓고 딸딸이 치고 완전 옴질기요, 옴질기요, 옴질기요. 김어준이 완전히 그 옴질기교 교주 그대로잖아. 나중에 이제 문재인이 뒤지면 이제 집단 자살하려나? TBS 이게 지금 지금 좌파 여기 좌파 DJ들 다 지금 바꾸세요. 갈아치우고. 당신들 지금 이거 정권 바뀌면 당신들 난리나. 서울시장도 지금 정신 차리고, 서울시장 당신 지금 지금까지 해놓은 짓거리 뻘짓 너무 많은데, 에? 이거 다 나중에 <clears throat> 정권 바뀌면 조사해서 다 처벌해야 됩니다. 문재인이 끝났어. 문재인이 식물인간이야. 오래 넘기기 힘들어. 김정은이는 올해 연말에 완전히 북폭으로 제거될 겁니다. 그쪽으로 가야 돼. 안 그러면 트럼프가 못 버텨요. 트럼프도 못 버티고 미국도 못 버텨. 알 바그다디 제거는 바로 다음 타깃이 김정은이라는 거, 그걸 암시하고 있는 거야. 어? 미국이 살고 트럼프가 살려면 김정은이 제거해야 돼. 그러지 않고는 이 텐션이, 예? 거의, 예? 핵폭탄급으로 올라가요. 한반도의 텐션이 못 버텨. 어? 김정은이는 뒤지는 길밖에 없어. 어? 폭죽 쏘다가 뒤지는 거지.
그 다음 조국 수사, 이거 빨리, 예, 수사를 진행해서 조국 수사, 예, 조사하고 이거 마무리해야 돼. 조국 수사 일단 1단계. 이거 뭐 ATM기에서 뭐 정씨에게 뭐 한 5천만 원 송금했다는데 이건 뭐 정확하게 걸린 거 아니야? 이거는 송금하고 지금 사모펀드 공범 의혹이죠. 그 돈으로 정경심 씨가 WFM 12만 주를 샀다는 거 아니에요? 차명으로. 이거 빼도 박도 못하는 거지. 즉시 소환해서 조사하고 거기에다가 입시 관련, 논문 관련, 그리고 정경심 씨 그 표창장 그 공모에 그 범행하는 거, 그 방조한 거, 그거까지 여러 가지 이 외에도 더 많을 것 같은데, 해서 그리고 조국 수사는 반드시 조국이 민정수석 할 때 비리를 완전히 캐서 추적해야 됩니다. 그리고 버닝썬 수사를 통해서 지금 민정수석하고 지금 윤규근하고 이 관련이 어떤 건지 이거 정확하게 밝혀야 됩니다. <clears throat> 버닝썬. 왜 버닝썬이야? 아침에 해가 뜨니까 버닝썬이지. 그러면 moonset이지. Moonset. 해가, 달이 지고 해가 뜨는 거야. 그러니까 문재인이 가고 해가 뜨는 거야. 누가 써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오비락이죠. 오비락. 오비락이야. 오비락. 오비. 응? 오. 까마귀가 날자. 오가 태양이라고 그랬죠? 오비가 이거 버닝썬이야. 오비. 응? 오, 까마귀 태양을 상징해요. 까마귀 날자. 해가 뜨자 이락. 응? 이가 이거 배인데 이게 달을 의미해요. 달. 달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달이 지고 해가 뜨는 거야. 오비락. 응? 버닝썬 사건은 결국 오비락처럼 아주 우연하게 일어났지만 그 수사를 통해서 아주 오비락처럼 갈 놈들은 가고 살 놈들은 산다. 그 말이요. 응? 조국 수사는 버닝썬으로 향하는데 버닝썬은 오비락으로 된다. 까마귀 날자 배가 떨어진다. 응? 조국 수사는 오비락이라. 응?
그 다음 법무부 사건. 이 지금 뒤질날에 가까운 문재인이, 어? 지금까지 검찰을 이용해서 이 전 정권 대통령 2명 잡아쳐놓고 그 관여한 인사 100명 이상을, 어? 아무 죄도 없는지 막 무턱대고 죄 물어가지고 다 잡아쳐넣더니 이제는, 어? 빨리 다 끝났나. 이제 검찰은 이제 칼 다 잘라서 이제 자신들에게 칼날이 오니까 이제 검찰을 무력화시키려고 검찰 정보 수집 기능을 폐지하라고 지금 강요한대. 예? 정보를 수집하지 못하면 뭔 놈의 수사를 하고 무슨 검찰권을 행사하냐고. 검찰 절대 이 또라이 같은 명령을 들으면 안 돼. 이거 지금 헌법 위반하고 지금 사법권 침해하냐. 이거 대통령 탄핵감이요. 이거 탄핵감. 어? 어? 문재인이 그리고 청와대 양정철이 또라이지 그만하라고. 검찰 무력화하고 검찰 제거 수순입니다. 이거 사법권 침해고, 검찰개혁위원회라는 그 또라이 집단이 이걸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이게 무슨 게슈타포야. 이게 지금 인민위원회, 에? 이거는 검찰개혁위원회 당장 이거 저 때려쳐요. 문재인이 정신이 왔다 갔다 해. 왜 그래? 응? 뒤질 날이 가까우니까 이제 뭐 눈에 뵈는 게 없어? 어? 벌써 지금 검찰 개혁에서 필요한 거 외에 정보 수입은 대폭 지금 축소한 상태도만 벌써 정보 관련 이 검찰의 개혁은 이미 끝났어요. 왜 또라이 짓을 해? 에이, 문재인. 어? 밖에서 시위하는데 안에서 기자들 불러다가 맥주 파티하고, 이게 또라이 아니야, 또라이. 어? 이게 제정신인 인간이냐고, 이게. 어? <clears throat> 알 바그다디 뒤졌으니까 다음은 김정은이 뒤진다고. 어? 김정은이 뒤지면 당신도 끝이야. 어? 수순을 알아야지. 김정은이 올 연말 못 넘겨. 알았어? 예, 정신 차리라고. 내가 단언하는데, 올해 안에 내가 철학하고 정치 파노라마 싹 풀 거라고. 응? 그거 풀면 아 뜨거 하고 김정은이 제거된다고. 김정은이 제거하지 않으면 이 형님들 못 버티는데 더 이상 이 세상에서 통치 못해요. 어? 그러니까 연말 안에 뒤지는 거야. 응? 그래서 이제 이제 알 바그다디가 뒤진다는 소식을 접했는지 갑자기 김영철이, 이 새끼 또라이 새끼가 갑자기 나오는 거예요. 김영철, 응? 이 새끼 나와서 또 뭐라고 그래. 이 새끼 나와서 또 자극적인 소리 하나만 하면 너 이 새끼야 이제는 뒤져. 씨발놈아, 옛날하고 달라. 어? 갈 때까지 간 거예요. 어? 네 입이 김영철 입으로 또라이 소리 한 번 하면 북폭이 임박하는 거예요. 어? 김정은이가 그 개또라이 소리 또 한 번 하면 이제 완전 북폭 결정. 또 한 번 자극적인 북폭 실행. 어? 요 단계로가 거의 지금 북폭은 거의 지금 80% 내가 볼 때는 결정이 됐어요. 왜냐하면 이거 말고는 해결책이 없어. 어? 오래 넘기면 이게 지금 미국 지금 세계 패권도 흔들리고 트럼프가 위험해. 에? 트럼프가 위험해져요. 트럼프가 올해 안에 북폭을 하지 않으면 트럼프가 위험해집니다. 왜냐하면 이 상황의 정신적인 상황 변화를 못 버텨요, 트럼프가. 아, 내가 철학 강의를 쭉 풀어나가면 트럼프 못 버텨요. 그러니까 그거 하기 전에 미리 연착륙해서 빨리 김정은이 제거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B-52 폭격기가 한반도에 전개되었습니다. 이건 아주 잘한 일이에요. 러시아기 중공기가 자꾸 접근을 하니까 미국의 이제 동북아 방어선을 보여줘야지. 응? 마지막으로 이제 뚜껑이 열려서 북한 애들이 ICBM이나 SLBM, 잠수함 미사일, 요걸 앞으로 하나라도 발사하면 그건 끝나는 거예요. 응? 바로 니들은 멸망. 어? 이거 한번 쏴봐라. 이걸 쏘는 순간 니들은 곧바로 멸망을 집중 내가 조져줄게. 한 발만 쏘면 그때부터 아주 그냥 저번에 조국 조지듯 이상해. 조국 조지는 거 아니 수십 배로 조져줄게. 이상입니다.